합니다. 준비되셨죠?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은 저희가 팔월에 발매했던 Pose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어머, 알고 계신가요?
와!
감사합니다.
좋은데요? 그러면 또 곡을 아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희가 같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는 구간이 있는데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좋아요. 연습해볼까요?
네, 저희가 일단 먼저 들려드릴게요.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여러분. 자, 셋, 넷.
Here we go, here we go. Like that, ah, like that, ooh. Feel so high, high. Like that, ah, like that, ooh. Make you mine, mine.
어.
아, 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맞아요.
아주 쉽죠? 할 수 있죠, 여러분?
네! 아랑 우만 따라 불러주시면 되는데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셋, 넷.
Here we go, here we go. Like that, ah, like that, ooh. Feel so high, high. Like that, ah, like that, ooh. Make you mine, mine.
아, 좋습니다, 여러분.
와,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저희는.